자, but의 종류. 송과야, 몇 가지나 있을 것 같아?
네 가지.
언제 봤어 또. 자, 여기에 지금 사실은 총 5가지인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몰라도 되는 건 단 하나도 없어요. 자, 정리. 자, 상관 접속사. 그래서 어떤 거냐면 이렇게 두 개의 뭐를 연결할 때 단어와 구를 연결하게. 근데 중요한 말이 뭐냐면 이거야. 대등하게. 대등하게. 그래서 my mom is not timid but careful. 소심한 게 아니라 주의 깊은 거다. 이때 두 개의 뭐를 연결했어? 두 개의 형용사를 연결했지, 이렇게. 형용사 연결했어. 그래서 이때를 상관 접속사라고요. 등위 접속사가 많이 쓰이지. 등위 접속사. 등위 접속사가 뭐야? 두 개의 뭐를 연결해? 문장을 연결한 건 등위 접속사야. 그런데 공통점이 뭐냐면 역시 또 어떻게 연결해? 대등하게. 대등하게. 그래서 두 개의 단어나 구를 연결할 때도 문장을 연결할 때도 두 개의 단어나 구가 같은 종류, 같은 중요도를 가진 말이어야 돼. 그때 얘기했지. 그래서 그때 뭐라 얘기했냐면 예문할 때 왜 이래? 엄마. 깜짝이야. 자, he, 너무 눈 아프다. He visited Paris and Japan이 민주야 맞다 틀리다? 그는 파리와 일본을 방문했다가 맞다 틀리다? 이거 안 했나?
틀려요.
했어 지금. 틀리다고. 왜 틀리다고 민주야?
내가 프랑스.
그지, 프랑스에 되지, 그지? 얘는 도시고 나라니까 틀리다는 얘기지, 이 문장이. 그래서 이렇게 대등하다는 얘기는 같은 종류에 되고 중요도도 같은 말. 항상. 그래서 박보검 and 한승훈. 아, 이게 갑분싸구나. <laughs> 아, 미안해. <laughs> 자, 그래서 두 개의 단어 구도, 두 개의 문장도 대등해야 된다. 됐어요. 다음. 전치사. 그래서 뭐뭐를 제외하고란 의미의 전치사로 쓰인다. 그래서 except나 save도 전치사로 있어요. save, 뭐뭐를 제외하고 해. 그래서 no one, 아무도 아니다. but you. 뭐를 제외하고? 너를 제외하고. 너를 제외하고 아무도 아니야. In the world, 세상에. 세상에 뭐가 아무도 아니야? Has control over your attitude. 너의 태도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얘기야. 이때 but이 except. 너를 제외하고란 뜻이야. 자, 예문을 보면서 기분하세요. 아, 이거 해석 안 했다. It's nice. 좋아요. But 그러나 I don't want one. 하나를 원하지 않아요. 그런 것들 원하지. 종류 중에 하나를 원하지 않아. 좋아 보이지만 원치 않아요. 다음.
부사입니다. 자, 굉장히 질문이 많이 나와요. but이 이때 뭐냐? 겨우 오직이란 뜻이야. Tom is but a small boy야. 그러나 어린 소년이 아니라 뭐야? 겨우, 아직은 겨우 어린 소년이다 이런 뜻이야. 이게 좀 어렵죠? 관계대명사, 원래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유사. 누가 카페 질문했던데 의사 관계대명사는 뭐예요? 옛날에는 의사 관계대명사로 부르기도 했었어. 옛날 영어는. 근데 요즘 다 그냥 유사 관계대명사라 해요. 그래서 있죠? 뜻이 뭐냐면 뭐뭐 하지 않는 that not의 의미야. That not. 그래서 부정의 의미가 포함된 관계대명사야. 자, 볼까요? There's no rule. 규칙이 없다. But. 이때 but이 유사관계대명사야. 주로 선행사에 주로 부정어가 있을 때. 다시 말하면 규칙이 없습니다. But has some exception. 예외를 가지고 있지 않은 이중부정이라고. 그럼 무슨 말이야? 모든 규칙은 예외가 있다. 예외가 있다. 이런 뜻이야. 강한 긍정이야. 그렇지. 그래서 규칙이 없다. 예외를 가지고 있지 않은. 그래서 모든 규칙은 예외가 있다. 여기도 마치 이걸 풀었으면 안양외고에 서술형 주관식 나왔었는데 풀었으면 이렇게 쓰는 거지. 그래서 there is no reason, no rule that doesn't have some exception. 그래서 위에 써 있는 것처럼 but을 풀었으면 that not의 의미다. 뭐뭐하지 않는을 해석한다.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정리하면 상관접속사, 구와 단어를 연결하는 상관접속사, 문장을 대등하게 연결하는 무슨 접속사? 등위 접속사, 그 다음에 뭐 전치사, 뭐뭐를 제외하고, 그 다음 뭐 있지? 4번이? 부사. 오직 겨우의 부사. 다섯 번째가 유사관계대명사로서 선행사에 주로 부정어가 있을 때 뭐뭐하지 않는 that not의 의미를 갖는 관계대명사로 쓰인다. 이렇게 다섯 가지. 쉬운가 몇 가지? 오케이. 네 가지 아니야, 다섯 가지. 오케이. 됐습니다.